미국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 Ampapa Amplifying all passion for music, 음악에 대한 열정을 다 증폭시키자. Ampapa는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에서 창립되었으며 에이원은 베테랑 음향 전문가들이 많은 연구를 거쳐 정교하게 디자인한 이 브랜드의 첫 번째 제품이다. MM PHONO 프리앰프 앰프, 진공관 프리앰프 앰프, 헤드폰 앰프 Ampapa 에이원은 MM 턴테이블, 무손실 플레이어, 엠피쓰리 휴대폰, 태블릿, 피씨, 씨디 플레이어 등의 저음주파 신호를 증폭할 수 있으며 앰프 액티브 스피커 및 대부분의 하이파이 헤드폰, 예, 에이치디 육백오십 케이 칠백이 디티 팔백팔십 티 구십 에스아 삼백이십오 알에스 십이 등을 구동하기 쉬워 오디오 시스템의 활력을 크게 향상시킨다. 대형 시스템의 굴레에서 벗어나서 작은 방의 행복을 찾는 분들에게 이 제품은 더할 나위 없는 해답을 줄 것이다. Ampapa 에이원은 디자인은 정말 심플, 모던의 미학을 잘 보여준다. 솔리드 알루미늄 다이얼 자동차와 같은 공법의 다이캐스팅 금속 케이스가 리듬감과 패션 센스를 주고 기계는 따뜻한 오렌지색과 차가운 녹색 빛을 내며 다양한 청취 공간과 잘 어울린다. 에이원은 클래식한 미국 레이시온 젠 지 오천육백오십사 진공관을 matched pair, matched pair 돼 있고 플러그형 진공관 소켓을 가지고 있어 청취자의 취향과 환경에 따라 사운드를 변경해서 청취가 가능하다. 첨단 회로 설계와 고급 소자 저잡음 집적 회로를 만들고 깨끗한 소리를 확보한다. Ampapa 창립자 사이버 최근 책상 위에서 즐기는 데스크파이나 헤드파이 제품들이 인기가 많은 상황에서 오디오 애호가들을 위한 가장 가성비 높은 독특한 아이디어의 하이파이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로운 시장의 확대를 기대하고 있다고 말했다.